치매가 인테리어 해놨을 거예요.
초롱아, 일어나. 아니다, 야, 일어나.
야야야.
너무해.
오른쪽으로 갈까요, 오른쪽?
오른쪽, 오른쪽.
여기 2층?
나도 2층 올라가요.
너 혼자 저기서 날뛰고 있는데요? 누구지? 뭐 벌써 먹고 있어?
어, 벌레야.
더럽게 싱겁네.
뭐야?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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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요.
공이 뭐로 올라가?
초롱, 아니다.
<laughs>
뭐야? 혼자 누가 저기서 있는 거야? 와, 쟤 진짜, 야, 너 혼자 다 해도 되겠다, 야. 잘하네. 살려줄게. 살짝만 뒤로 와.
덫에 걸렸다.
조금만 더.
덫에 걸린 거 잡으려다가 죽었어.
거점 꼬고 아나 하나밖에 없어. 포탑. 그냥 끝내. 끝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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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
나 피가 너무 없다.
거점 밟아주세요. 거점. 거점 좀 밟아주세요.
이게 뭐지, 근데?
왜 이렇게 쉬워? 랩 쟤네 실화야? 쟤네 랩 높은 거 맞아? 문장 두 개야. 뭐야, 쟤네.
아, 7kill 금이야. 이게 뭐야.
어, 육동인데?
나 궁도 안 썼는데?
아, 이거 녹화감도 아닌데요?
이게 뭐야? 팥찌가 뭐 이딴 거야.
잘했네.
팥찌가 없어서 그래.
졸라 웃겨.
잘했네.
그렇지. 2000밖에 치유 안 했는데 50%야.
나 딜 700, 뭐야, 758.